안녕하세요, 진진자입니다. 이세돌 3집과 페스티벌곡 두 곡이 나온 지금 저는 아직도 <laughs> 마세돌 피규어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만들 피규어는 웹툰 마법소녀 이세돌에서 주인공인 마법소녀와 가장 잘 어울리는 인간 비타민 버거님입니다. 버거님 피규어를 만드는 게 정말 오랜만인데 그동안 조육 실력도 좀 올랐고 이번에 새로운 시도를 해볼 거라 만들기 전부터 기모찌도 맥시멈 하네요. 일단 기본적인 얼굴형부터 만들어줍니다. <clears throat> 중심선을 기준으로 얼굴을 깎아주고 눈이 있을 위치를 끝이 둥근 도구로 눌러가며 다듬어줍니다. 저는 붓의 뒷부분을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코의 위치를 정해주고 코를 가장 높게 만들면서 다듬어줍니다. 다듬으면서 턱선도 만들어주고 약간 동글 빵실하게 만들어줍니다. 눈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 눈이 있을 위치에 그려주기만 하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눈알은 살짝 끝이 동글게 다듬어주고 눈 주변도 살짝 다듬어줍니다. 입은 살짝 웃는 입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번에 얼굴 조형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은데 전에 만들었던 버거님 피규어들과 비교하면 차이가 느껴집니다. 저 때는 저것도 진짜 잘 만들었다 생각했는데 지금 보면 네임펜으로 미리 얼굴을 그리면 버거님 얼굴이 보여서 좋습니다. 머리카락은 에폭시 퍼티로 만들 겁니다. 에폭시 퍼티는 자연경화가 되는 재료지만 오븐에 한번 구우면 더 단단해집니다. 주제와 경화제를 사용할 만큼만 잘라내주고 색이 같아질 때까지 섞어줍니다. 호일을 작게 잘라서 나중에 분리하기 쉽게 접합부에 덮어줍니다. 이제 퍼티로 머리카락을 한 덩어리씩 만들어서 붙여줍니다. 머릿결 묘사도 해주고 도리토스 모양 머리핀도 달아줍니다. 바보털도 만들어서 달아주면 앞머리는 끝입니다. 이제 몸을 만들 건데 버거님의 자료를 찾아보던 중 너무 귀엽고 버거님과 잘 어울리는 포즈를 찾았습니다. 원래는 버거님이 원하시는 포즈로 만들려 했는데
요염했으면 좋겠어. 근데 나른했으면 좋겠으면서 너무 대놓고 섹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렵죠? <laughs>
네, 어려워요. 저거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도전해보고 오늘은 이 포즈로 만들 겁니다. 끝이 둥근 도구로 옷에 주름지는 걸 표현해줍니다. 옷이 약간 두께가 있는 셔츠라서 주름을 두툼하게 잡아야 합니다. 가운데에 중심선을 그어주고 레이스 장식을 달아줍니다.
양쪽 다 달았다면 가운데에 얇게 핀 스컬피를 붙여줍니다. 어깨에 재봉선을 그어 디테일을 올려줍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 상의에 어깨 부분이 뚫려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쁘니 그냥 넘어갑시다. 팔 부분 끝에도 주름을 표현해주고 멜빵 끈을 만들어 붙여줍니다. 여태 만든 마세돌 의상 중에서 가장 디테일이 높은 의상인 것 같습니다. 역시 주인공이라 그런가? 이제 손을 만들 건데 이번에는 디테일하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장갑을 끼고 있어서 손의 형태만 보이면 됩니다. 이때 제 기억으로는 손이 인식이 안 돼서 당수 치는 자세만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손에 재봉선을 그어 장갑으로 만들어줍니다. 손 만들기 진짜 간단하죠? 아니 말곰. 팔꿈치에 달린 장식도 만들어주는데 이게 모양 잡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퍼티가 굳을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서 좀 힘들었습니다. 상체와 이어지는 허리 부분도 만들어줍니다. 멜빵 부분이 들어가게 만들어줍니다. 다리는 간단하게 만들어주는데 다리 라인과 무릎 부분만 신경 써서 만들면 간단합니다. 치마를 만들기 전 호박바지부터 만들어줍니다. 이 호박바지를 보면 애기가 기저귀 찬 모습 같아서 귀엽습니다. 근데 좀 빵빵한 기저귀. 이 호박바지도 옷을 만들 때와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줍니다. 신발도 웹툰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만들고 이제 치마를 만들 겁니다. 미리 만든 뼈대 위로 스컬피를 얇게 펴 올려준 후 손으로 치마의 형태를 잡아줍니다. 제가 여태 만들었던 치마 중에서 가장 어려웠습니다. 얇아야 하면서 물결 치는 것처럼 만들어야 해서 만드는데 고생 좀 했습니다. 그리고 얇은 스컬피가 부서질까봐 안쪽에 에폭시 퍼티를 얇게 펴 붙여줬습니다. 아까 만든 허리와 치마를 붙여주고 스컬피를 붙여가며 표면을 정리하면서 치마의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뒷머리를 만들 건데 아까 안 만들고 지금 만드는 이유는 혹시나 치마에 걸릴까봐 치마를 먼저 만들고 뒷머리의 길이를 조정해서 만들려고 마지막에 만들었습니다. 적당한 머릿결을 묘사해주고 양갈래 머리를 만들어줍니다. 얇은 머리카락을 먼저 만들어두면 좀 더 자연스러운 머리카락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귀여운 리본도 만들었습니다. 버거님의 마법요정인 똥강이도 만들었습니다. 웹툰에서 버거님의 햄버거를 도둑질하며 만나는데 이번에는 햄버거를 사오는 똥강이로 만들었습니다. 보고 싶다, 똥강아. 채색 전 사포에 물을 묻혀 표면을 매끈하게 갈아줍니다. 이러면 가루도 안 날리고 표면이 매끈해집니다. 이제 채색을 해줄 건데 오늘은 이거 아닙니다. 제가 드디어 에어브러쉬와 도료를 샀습니다. 도색 전에 연습 한두 번 해봤고 대충 느낌 알았으니 한번 해봅시다. 먼저 도료를 에어브러쉬에 넣어주고 눈은 마스킹 테이프로 가려준 후 도색해줍니다. 얼굴 외곽부터 점점 안쪽으로 도색해줍니다. 당연히 그림자 지는 부분도 진하게 도색해줍니다. 점차점차 색을 쌓아간다는 개념으로 도색해주면 됩니다. 사실 저도 잘 모르는데 그냥 느낌이 그렇습니다. 나머지 파츠들도 도색하는데 한 색으로만 도색하지 말고 명암을 생각하면서 도색하면 좀 더 입체적이고 퀄리티가 높아 보이는 피규어가 됩니다. 이제 눈을 채색할 건데 자세가 불편해서 도저히 촬영하면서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녹화를 끄고 채색해왔습니다. 이제 무광 마감재를 뿌려 도색을 마감해줍니다. 모든 파츠에 다 뿌려줄 겁니다. 이제 투명 레진으로 피규어 베이스를 만들 겁니다. 우드락으로 간단하게 만든 베이스 위에 레진을 부어줍니다. UV 레진을 눈과 입술에 발라줍니다. 눈에 약간 두껍게 발려주면 입체감이 생깁니다. 입술에도 살짝 발라주고 UV 랜턴으로 굳혀줍니다. 이제 도색이 끝난 파츠들을 합쳐줍니다. 먼저 머리부터 폭탄머리를 올려주고 턱수염도 달아주고 마지막으로 콧수염까지 달아주면 밥버거 센세 완성! 이거 하지 말랬지.
순간접착제를 파츠 사이에 발라 잘 고정시켜줍니다. 이번에 만든 버거님 피규어가 여태 만들었던 피규어 중에서 가장 파츠가 많은 것 같습니다. 덕분에 세밀한 도색이 가능했습니다. 귀여운 짱갈래도 달아주고 똥강이 입에 햄버거 봉투를 물려줍니다. 베이스 위에 피규어를 올려주면 영혼을 갈아 만든 마법소녀가 된 징버거 피규어 완성입니다.